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이 개청 20주년을 맞았습니다. 광양경제청은 그동안 국내외 500개에 가까운 기업과 25조 원이 넘는 투자를 유치했다며 앞으로는 미래산업과 해양관광의 거점으로 글로벌 경제 허브라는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2003년 10월 30일 전남 여수 순천 광양시와 경남 하동군 일원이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이듬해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이 개청했습니다. 전체 면적 57.08제곱킬로미터가 상전벽해하는 동안 473개 국내외 기업을 유치했고 25조 8,330억 원의 투자를 실현시켰으며 6개 지구, 17개 산단을 개발했거나 개발 중이고 5만 개 이상의 일자리도 창출했습니다. 특히 최근 3년 동안에는 수소발전과 2차 전지 소재 분야에서만 5조 원에 가까운 신규 투자를 유치하면서 석유, 화학, 철강, 항만 위주였던 광양만권의 산업 생태계를 바꿔가고 있습니다.
권을 품고 계시는 정일영 여수시장님. 그럼 2030 비전과 4대 전략으로 저희들이 추진하려고 하는 목표는 미래 산업과 해양관광 거점으로 도약하는 경제 허브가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첨단 핵심 전략 산업 유치 확대, 수요 대응 산업용지 공급, 글로벌 해양관광 정주도시 건설, 입주기업 혁신 성장 지원을
광양경제청은 지난 20년간의 성과를 토대로 첨단 신산업 클러스터와 남해안권 관광벨트의 중심으로 글로벌 경제자유허브로 거듭난다는 미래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함께 해 나가겠습니다. 서울 지구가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만은 유치 기업 수를 늘려서.
좀 쉽게 기업분들이 발표한 이제 2차 전지 소재 산업에 대한 어떤 현황을 전기에너지를 갖다 이용할 수 있는 장치로 이렇게 바꾸려고 있는 가전제품들과 노후 쪽에 사양을
특히 개청 20주년 기념행사의 하나로 산학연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2차 전지산업 육성 포럼을 개최해 이 같은 광양만권의 미래 비전을 보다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한 자리에 모여서 산업 현황이나 미래 전망 등의 내용을 공유하기 위해서 이와 연관된 포럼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광양만권 경제구역은 원재료 생산부터 리사이클까지 2차 전지 전주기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이 지난 20년과는 또 다른 새로운 비전과 목표, 혁신과 도전으로 세계 속의 산업, 물류, 관광의 허브라는 청사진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광양만장 동력이 될 2차 전지 허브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다른 미래 성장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대한민국 산업을 이끌 중심으로 굳건히 자리할 것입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
끊임없는 성장으로.